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AFK 새로운 여정, 오늘은 여러분들께 PVE 컨텐츠 모음으로 또 찾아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스테이지도 이제 선봉 스테이지에 진입을 했고요. 굉장히 빠르게 PVE 컨텐츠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꿈의 세계도 말씀드릴 거고, 꿈의 세계의 고점 덱들은 영웅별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영웅별로 좀 준비를 해볼까 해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영웅의 풀이 이제 계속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특정 영웅들로 낼 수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고점 덱들, 그리고 의미가 있는 것들 위주로 갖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그런 걸로 준비를 해봤고, 무한의 아레나 3단계와 호박컵 경기도 준비해봤습니다. 호박컵 경기는 지금 84연승이니까 1승을 넣으면 85연승이 되겠네요. 자, 하나씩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할게요. 호박컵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 정도가 남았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박컵에서 아직 상점을 다 털지 않으셨다면은 반드시 상점을 다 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대결 안에 들어가서 매칭하기 나머지 한 번 남은 걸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같은 길드에 있는 공략 엄청 잘 올려주시는 마레니님의 매칭했는데, 지금 마레니님도 덱을 상당히 잘 짜시기 때문에 보시면은 치타를 배치하고 가장 앞에 데이먼이 배치가 되어 있네요. 그 뒤에 사리엘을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가운데가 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원래 오른쪽에 타시를 써보기도 하고 왼쪽에 타시를 써보기도 했어요. 근데 타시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를 입었을 때 일정 HP 이하가 되면은 이동을 하면서 딜을 넣어주고 다시 돌아오는 요런 구조가 있습니다. 그래서 힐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곳에 요 사리엘을 넣어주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배치를 통해서 지금까지 승리를 했고, 이번 마지막 전투도 승리로 될지 어떨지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 HP가 떨어졌을 때 이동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CC기를 걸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오히려 미끼가 되어서 상대를 처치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사리는 안정적으로 힐을 받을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 플레이를 하시면은 상당히 괜찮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로써 85연승으로 단 한 번도 지지 않고 이번 기간 동안에 호박컵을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죠. 무한의 아레나요. 무한의 아레나 3단계 퀘스트가 있는데요. 3단계 퀘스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18명 이상을 처치하셔야 되고요. 그럼 모든 보상을 다 받게 돼요. 여기에 덱들이 뭐 26kill하는 덱들도 있고 22kill하는 덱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께 화면을 하나 보여드리고 제가 길드방에다가 공유되어 있는 그런 덱들도 좀 보여드릴 건데, 제가 이 덱을 보여드린 이유는 이 고점이라서가 아니에요. 고점 덱은 여기에 뭐 아탈리아를 넣을 수도 있고 다른 것들도 넣을 수 있는데 가장 무소과금 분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덱이기 때문입니다. 보시면은 세미라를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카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쌍둥이 사용되어 있고 오른쪽에 퀸 사용되어 있어요. 퀸의 짝꿍이라고 할 수 있고 단일로도 잘 쓰이는 팔라모르가 이 앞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전후수를 사용해 주게 되면은 22kill 정도가 돼요. 제가 볼 수 있는 덱들 중에서 반신 악마가 웬만하면 거의 다 들어가 있는데, 요 덱 같은 경우가 18kill 이상만 해야 되는 딸깍 컨텐츠에서 22kill이면 상당히 준수한 그런 성과를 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일반적으로 갖기가 좀 편한 진영 캐릭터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덱을 여러분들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돌아가서 꿈의 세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그거 외에 깰 수 있는 덱들을 길드 덱들에서도 제가 좀 본 적이 있는데 지금 요런 거죠. 25kill 했습니다. 25kill 했습니다. 보시면은 하라크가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에 바엘란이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것도 굉장히 좋은 덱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참고하시라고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메아리가 다른 메아리로 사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리카, 하라크, 팔라모르. 하라크가 있으시다면은 발리카나 팔라모르는 그동안 많이 쓰였으니까 이 덱을 쓰셔도 역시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은꾸님께서도 공유해주신 덱을 보면은 이거는 지금 보면 우리가 월드보스에서 쓰는 덱이라고 할 수 있죠. 거의 유사한 배치긴 한데 영웅들이 조금 달라지긴 했습니다만 발리카와 바엘란이 들어간다는 건 동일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혈월수를 사용한 요 덱을 해도 25kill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덱은 이런 반신 악마를 쌍둥이로 최소화하면서 22kill이 나오니까 그것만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세 번째 꿈의 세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의 세계가 좀 많이 중요합니다. 이번 월드보스 잘 보시면은 지금까지 진행됐던 무한 난이도 전에서는 여러분 반신 악마라고 하지만 반신들이 좀 활약을 했어요. 바엘란도 그렇고요. 새로 나온 반신인 알렉시스도 그렇고 PVP에서는 아탈리아가 그렇습니다. 잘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시즌 중에서 시즌 1, 2, 3 쪽에서는 뭐 플루스토, 그 다음에 카투투카, 뭐 하라크 이런 반악들이 좀 활약을 했다면 제가 분명히 시즌 4로 넘어오면서 이거 쌍둥이 나오면서 반신 쪽으로 이제 슬슬 넘어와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기조 그대로 가고 있어요. 한 시즌이 4개월이니까 거의 8개월 이상을 그런 기조를 예측을 했고 그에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PVE에서 반신들이 그 전 단계, 그러니까 무한난이도 전 단계에는 안 나왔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무한난이도에 진입해서 전통적인 강자였던 고정 데미지를 주는 플루스토, 하라크 등이 들어갈까라는 그런 고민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198 billion 전장 랭킹도 그렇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전장 랭킹은 1 billion 차이로 2등이지만 서버 랭킹은 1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매일 거의 다 1등으로 마무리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미묘한 차이들을 내셔야 될 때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도전 기록을 보기 전에 일단 따로 정리를 하나씩 좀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정리를 해왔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덱의 고점이에요. 들어가 있는 영웅들 조아, 사리에, 하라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전 시즌에 제가 조아를 튜더와 교차를 해서 조아를 파라곤 높은 단계로 올리겠다. 왜냐면 레어프론이기 때문이고 딜적인 부분을 담당할 수 있으면서 머릿수까지 하나 더 늘어난다는 기믹은 절대로 허투루 다룰 수 있는 기믹이 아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PVE와 PVP에서 굉장히 유효하게 현재 쓰이고 있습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이게 있으면은 가장 고점을 찍거나 굉장히 특이하게 겹치지 않는 것들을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197 billion에서 198 billion 정도로 매우 높은 수치를 내고 있고요. 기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의 횟수만 테스트를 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메아리 말고 쌍성술이라고 원래 그 쌍둥이처럼 두 명 그램이 있는 거였죠. 그걸로 치셔도 되는데 그것보다 이거 신규 메아리가 조금 더 높게 나와요. 그리고 배치는 이렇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조아와 하라크가 들어가는 조합으로서 다양한 배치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배치를 사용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이 가장 높은 고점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께 살펴볼 고점 덱은 바로 이런 덱인데요. 192 billion이에요. 제가 앞에서 조금 여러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반신 악마 중에 악마 쪽 이야기를 했죠. 드디어 플루스토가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실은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 플루스토와 하라크가 들어가는 덱이 고점 덱이었어요. 근데 192 billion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오른쪽에는 198보다는 차이가 꽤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플루스토와 하라크가 있다면은 이 덱을 사용해 주시는 게 맞지만 조아가 있으시다면은 조아로 더 높은 고점을 내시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제가 조아는 대체할 수 없는 기믹, 그리고 머릿수가 하나 더 있다는 것, 그리고 딜적인 부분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까지가 있고, 거기다가 레오프로는 어느 정도 좀 제가 봤을 때 완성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고점을 낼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인트 캐릭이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하라크가 들어가 있으면서 플루스토를 들어가면 192입니다. 근데 하라크하고 플루스토는 예전에 있었던 반화 캐릭이라 여러분들 이것들은 어느 정도 치실 수 있을 건데, 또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조화가 있어, 근데 지금 아까 봤던 사리에가 없어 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죠. 사리에가 없으신 분들은 예전에 있었고 그 다음에 진영 캐릭터인 소니아를 그 자리에 넣어주시고 조금 배치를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은 거의 동일하게 192 billion이 나와요. 왼쪽 아래에 있는 쌍성술 같은 경우에는 쌍성술로만 테스트를 해봤고 다른 메아리는 테스트해보지 못했습니다. 아까 보셨던 그런 가장 고점이 나왔던 투창술이었나요? 그걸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오전까지 준비했던 고점 덱은 이 두 가지 덱이었는데, 지금 왼쪽에 있는 하라크와 플루스토를 사용한다는 거, 오른쪽에 있는 하라크 사용하지만 사례가 없어서 조아와 그리고 소니아를 사용하는 요런 덱이 둘 다 거의 동일하게 192 billion으로 나왔습니다. 제 기준으로는 파라곤 4의 25강이 조아도 되어 있고 하라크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사리에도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니아가 25강은 아니거든요. 파라곤 4는. 그런데 그래서 미묘하게 왼쪽에 있는 하라크 덱이 같은 192 billion 안에서 조금 더 값이 높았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무소과금 분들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지난주에 있었던 고점들의 영웅들로 쓸 수 있는 고점 덱이 왼쪽에 있는 183 billion 정도예요. 저 영웅들로 다르게 조합을 하거나 아니면 지난주에 있었던 것들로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아마 170 정도가 나올 텐데, 지난주에 사용했던 고점 덱이라서 여러분들이 주문석을 맞춰 두셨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들로 사용할 수 있는 고점 덱으로 의미 있는 레미아 덱 183까지 가져왔습니다. 자, 하나씩 거꾸로 남겨드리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고점 덱을 항상 보여드리기 때문에 고점 덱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고점 덱은 198.3 billion으로 조화와 하라크 그리고 사레가 사용된 덱이고, 메아리는 신규 메아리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